전 세계적으로 화석 에너지가 환경오염을 불러일으키며 생태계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이미 국내에서도 다양한 기업들이 친환경 에너지에 집중하고 있는 가운데 오늘은 이런 실정 속에서 오랜 연구 끝에 새로운 에너지 특허 기술을 개발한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 기업은 40년 넘게 쌓아온 남다른 기술력과 노하우를 기반으로 오랫동안 산업안전용품, 냉난방기 등의 판매와 AS를 진행해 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버려지는 에너지를 활용할 수 있는 새로운 전력 생산 시스템을 개발하여 특허를 취득했습니다.
이들 기업은 2012년에는 친환경적 안전 레일 및 그 제조 방법, 2015년 헤어드라이어 작동 소음 제거 기술을 개발한 데 이어 2016년에는 전동차 하중을 이용한 전력 생산 시스템으로 특허를 취득했다.
어느 날 달리는 기차를 보면서 저렇게 무거운 전동차가 달리면서 발생하는 에너지를 모두 날려버리는 게 무척 아깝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30년 넘게 이어온 전자기술과 지식을 총동원하여 그 원리를 분석했고 실용 방안을 연구하여 새로운 전력 생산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우리 일상 속 곳곳을 차지하고 있는 에너지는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100% 완벽하게 활용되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이들 기업은 오랜 실험 끝에 온전히 쓰이지 못하고 버려지는 에너지를 활용할 수 있는 친환경 절전 기술을 개발했으며 2016년 염원했던 특허를 받아냈다.
저희 기업이 개발한 특허 기술 전동차 하중을 이용한 전력 생산 시스템은 우리가 매일같이 이용하고 있는 전동차의 하중을 전력 생산에 활용한다는 점에서 매우 주목할 만한 기술입니다. 이 시스템은 유압을 이용하여 압력을 생산하는 피스톤과 이를 포함하는 유압 실린더를 레일 하부 침목 사이의 공간에 고정합니다. 이를 통해 전동차 이동 시 하중에 의해 발생된 유체의 운동 에너지를 압력 에너지로 변환시켜 하중 압력 수집 장치에 저장하는 것이 기본 원리입니다.
기존에 이미 설치되어 있는 레일에 추가적으로 장착할 수 있는 시스템이기에 별도의 레일 교체가 필요치 않으며 하중이 일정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전달되므로 에너지 생산성 면에서도 매우 안정적인 기술이다.
지하철 한 대의 무게는 약 420톤에 달하며 수도권 약 390개의 역사에서는 역별로 80회가 넘는 정차 및 발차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이때 전철의 레일에 실리는 일일 총 하중량은 1392만 3천 톤에 이르게 됩니다. 여기에 저희가 개발한 기술을 적용하면 전철의 무게 자체가 무한 자원이 되는 것으로 이를 전력 생산에 활용한다면 매우 혁신적인 친환경 전력 발전 시스템이 되리라 기대됩니다.
전동차 하중을 이용한 전력 생산 시스템 기술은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전력 생산이 가능하다. 특히 이들 기업은 친환경 절전 기술의 연구 개발을 위해 경기도 양주에 1000평에 이르는 공장을 구축했으며 이곳에서 앞으로 다양한 실험과 연구를 이어갈 예정이다.
서울교통공사 자료에 따르면 2019년에 이미 연간 수송인원이 약 27억 명에 달했습니다. 따라서 전철의 하중은 앞으로 더욱 증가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실정에서 별도의 원료비나 환경오염을 발생시키지 않고 무한 자원을 활용한다는 점에서 매우 혁신적인 친환경 전력 발전 시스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2017년부터 과천종합청사, 경기경제혁신센터, 미래창조부, 미래창조경제혁신센터, 경기융합기술원, 환경자원융합센터 등과 미팅을 진행하며 관련 기관과의 만남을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의 시스템이 전력산업에 본격적으로 도입된다면 환경오염 저감은 물론이고 일자리 창출의 효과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중소기업의 경쟁력은 기술에서 온다고 하지만 실제로 하나의 기술을 개발하기까지는 오랜 개발 기간과 우수한 연구 인력, 막대한 투자가 필요합니다. 앞으로도 오랜 노하우와 창의적인 발상에 기반한 차별화된 기술력으로 21세기 글로벌 시장에서 대한민국이 에너지 분야의 손꼽히는 강국이 될 수 있도록 이바지하겠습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이용하는 전동차의 하중을 전력 생산에 활용하는 창의적인 에너지 기술을 개발한 기업. 이들의 독보적인 기술력이 국내 여러 분야와 어우러져 대한민국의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더 나아가 세계 에너지 시장을 선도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